안녕하세요. 스위처 기사이 23입니다. 오늘은 르노 뉴 SM5XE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절렴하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느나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르노 뉴 SM5XE고요. 2012년식 2012년 5월 휘발유 오토 흰색에 84,000km입니다. 연식에 비해서 84,000km 많은 것은 아닙니다. 가격은 590만 원 나와 있습니다. 자 전면부고요. 자 운전석 방향, 자 옆면, 후측면, 뒷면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채널. 뒷자리 시트 깨끗하고요. 핸들. 자키로수는 84,000km입니다. 운전석 좌석 깨끗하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스타트 버튼 나와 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2 채널 뮬러 하이패스 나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점조서 좋아서 6시스 들어 와 있고요. 엔진 상태, 휠과 타이어 상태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루노 뉴에 m 5 x 2구요 자 완전 무사고였고요. 내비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누이 없습니다. 가죽 시트 열선 시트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스위처 사기타기 2사는100%신명 판매와 성능기록부 고지공기를 원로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오토 아래 w w w 스위처싸기타기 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진 이녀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 차이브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365일 연중무휴고요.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건선구 건선로 3085 도이치오토 월드 250호 수입차 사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DB 손해보험사 키로수 84,213km입니다. 자다 단순 교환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력해서 르노 뉴 에센 5XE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하시면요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해주면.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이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뉴 s 스5 3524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콜일 매트 진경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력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기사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일요일 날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수입차 싸기사 이사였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